아, 뭐야, 왜 이렇게 주변이 시끄럽지? 어? 뭐야? 내가 왜 이러고 있지? 난 분명 내 집에서 잠들었는데. 뭐야? 게다가 여기 되게 멋있는 코끼리에다가 정말 사람들이 많잖아. 여러분, 어떡해요? 제가 여우인가 고양이가 된 것 같아요. 공격을 할 수가 있네. 야, 야. 아이, 예. 지금 저기 게이지가 밑에 차고 있어요. 이걸 하면 제 공격이 더 세지나 봐요. 여기 음식도 있고 제가 이러면 점점 성장하는 것 같아요. 아, 무서워! 저 큰 덩치의 코끼리. 헉! 아까 저희 화산 봤어요? 화산에 저게 튀어나왔어요. 어머나 세상에, 이게 뭔 일이야. 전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. 제가 잘하면 되게 높은 수준이 될지도 몰라요. 아까 봤어요? 저 파란색 코끼리였던 것 같은데 뭔가 제 앞을 빠르게 지나갔어요. 탈출했어요. 여긴 어디죠? 달려볼까요? 쭈쭈쭈쭈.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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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엄청 세요. 멈춰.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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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예. 친구 도와줘서 저 이겼어요. 여긴 어디죠? 여기 아까 그 화산 옆에 있... 어? 저기 뭔가 반짝거리는 게 돈? 돈이 있어요. 코인을 얻으면 뭔가 생겨나요. 이 코인을 얻으면 좋은 건가 봐요. 경험치가 2000씩 올라가는 것 같은데. 2만인가?
올라가요. 계속 올라가는데요. 오, 제 체력 이제 1000이 됐어요. 공격은? 공격 박은 얼마인지 궁금해요. 코인을 저거 따라가면 뭔가 좋은 일 생길 것 같아요. 한번 공격. 이따 가서 한번 해볼게요. 어? 빠졌어요. 동굴? 그리고 어디죠? 공격. 왜 안 되죠? 나가고 싶어요. 제 미지, 누가 모르는 공간에 빠졌어요. 여긴 앞으로 가면 안 되네요. 코인 먹으려다가 그만. 히히. 저게 제 공격 데미지인가 봐요. 응? 아까 제가 봤던 그 마그마예요. 아! 또 피해요. 저 마그마한테 걸리면 죽을지도 몰라요. 아니, 이게 뭐냐. 이제 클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하이, 성장! 아우, 성장했어요, 전 다시. 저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. 저 사자. 저기 마침 저 늑대가 보이는데요. 한번 싸워볼까요? 뭐야? 저 늑대, 뭐야? 아, 공격, 공격. 달려볼게요. 초초초. 저 드래곤 얼마나 강한 거야? 응? 없어졌네요. 게임에 나갔나봐요. <laughs> 저 늑대 잡아보고 싶은데. 봤어요? 저기. 저 산, 어. 이거 펫? 이거 뭘까요? 음식 있던데. 음식. 아, 펫이었군요. 음식, 고기였네요. 냠냠냠. No. 그거 뭐였지? 어? 일단 걸어볼게요. 어? 내 몸이 이상한.